여러분들한테 시간여행 종목, 시간여행 종목, 코리아센타, 이거는 만원 돌파할 때까지 질문하지 말라니까요. 제가 유바이로직스 같이 그 될 때까지 주무시라고 그랬고, 칠천 원 아래에서는 돈 생기는 대로 계속 모으세요 하는 시간여행 종목 호흡들을 여러분들은 이해를 못 하시는 분도 꽤 돼요. 그렇게 설명했어도 이해가 안 되십니까? 그래서 동아지질 이만 천 원짜리는 질문하지 마세요. 금년 말에 질문하세요. 금년 말에. 대응하지도 마시고요. 이만 원 돌파하면 질문하세요. 그리고 요번 대응은, 요번 대응은 여기서 사신 분들만, 전에 한번 만 칠천 원 팔아갖고 만 오천 원에 다시 껴넣으라고 그랬죠. 그분도 요번에는 어, 아직까지 땅 파고 후 파고는 시작도 안 했습니다. 제가 건설주는 칠월 일일부터가 한전의 땅 파기 시작될 때를 디제이 잡을게요. 현대건설 그 한전 땅 파기 그렇게 그때 잡을게요. 이 그림을 보세요. 그래서 제가 시간여행 종목은 떨어지거나 박스 기간이 길면 더 좋습니다 라고 자꾸 얘기하는데 이걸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일단 이 기업은 뒷배가 어마무시한 애들이 지금 건드리고 있는 겁니다. 기업 탐방해 보시고요. 제가 오죽하면 유바이로직스 같이 될 거다라고, 유바이, 그리고 이제 오징어 설계자들이 벌써 이제 좀 발동한 게 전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우선주 보통주로 전환했어요. 단가가 칠천 원입니다. 그럼 칠천 원 무조건, 제가 칠천 원 아래에서만 사라는 건 얘네들 기준 단가예요. 꼭 유바이로직스 옛날 스타디하고 비슷하죠. 여기서 세 배 올릴지 다섯 배 올릴지는 얘 설계가 언제 끝나나 한 삼 년 정도 잡아보고 게임이 어떻게 하나. 유바이로직스는 사천 원대에서 오천 원 시작한 거 육만 원까지 했죠. 그거 비슷하게 하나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이제 우선주를 보통주로 바꿨습니다. 마치 무상증자 권리락하고 나서 땡기는 그 냄새하고 비슷할 겁니다. 우리가 어저께 헤지펀드에 무상증자 차익거래, 여러분들 이 무상증자 차익거래, 전환사채 차익거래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뭐라 그럴까요? 간단히 예를 들어서 그 대주주 집사들이 이 짓을 합니다. 그래서 희석화 전략이라고 그러거든요. 무상증자 갖고 바로 땡기거나 권리락 이후에 신주, 그러니까 무상증자 그 신주 들어온 다음부터 땡기거나 이러지 이 짓 합니다. 근데 결론은 팔아먹는 겁니다.
팔아먹는 거예요. 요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무상증자 권리락하거나 신주전에 빠진 때 보세요. 조광아이알아이 따라갈 때 사는 게 아니라요. 저 팔, 구천 원대 권리락 전에 이거 오 대 일 아닙니까? 오 대 일. 한 주가 다섯 주 되는 액분 비슷하게. 그러니까 이것도 나중에 신주 나오면 이것도 해먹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장 크게 잔인하게 해먹은 게 노토스입니다. 이거는 아마 일반들 다 당했을 겁니다. 이 오징어 애들한테. 권리락 일 단계 올려놓고 권리락 시켜놓고 갭상한가 쳐서 사만 삼천 원까지 만든 다음에 다시 칠천 원. 얘네들 평균 단가 딱 보면 만 원짜리 해먹은 것 같습니다. 조사해보니까. 그리고 이제 무상증자 한 것들은 다, 다 비슷해요. 올려놓고 박살냅니다. 그러니까 이 무상증자 하는 것 중에는 권리락 전에 빼거나 신주 나올 때까지 빼는 거, 오히려 고점에서 급락시켜갖고 그런 거나 노리세요. 근데 그 중에서도 아무거나 하지 마시고요. 정부의 정책 연결 공고, 뭐 에스오씨에 연결됐거나 원전에 연결됐거나 뭐 등등 그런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는 거에 대한 종목만 머니게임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은 얘네들이 오래간만에 안 빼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 이제 그러면 또 파생의 사 등분을 또 해야죠. 삼성전자만 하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파생의 사 등분 중심이 어떻게 바뀌나, 요거는 요거 갖고 보시죠. 오늘 현재까지의 고점입니다. 오늘 현재까지 오늘 현재까지 삼백십이 점 육이에요. 이 현재까지 고점이 바뀌면요, 다시 체크. 그러면 칠십오 퍼센트 능선 깨면 안 되죠. 그럼 뭔가 이상한 거니까 이제 삼백십 점 오를 데드 잡으세요. 삼백십 점 오만 안 깨면 그냥 상방 에너지 계속, 그리고, 어, 신규 고점이 나오면 계속 칠십오 퍼센트 능선이 또 상향될 거 아닙니까? 그걸 자꾸 눌러봐요. 그래서 요거 갖고 판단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더 큰 그림, 더 큰 그림.
파생의 중심 이동. 요거는, 요거는 아주 더 큰 그림입니다. 더 큰 그림. 지금까지 의미 있는 고점을 기준으로 잡아보는 거예요. 지금까지 의미 있는 고점 삼백오십사 점 칠, 그 다음에 삼백이십일 점 칠. 이 수치가 왜 나오나를 한번 보세요. 제가 왜 그날을 굉장히 중요하게 잡았는지를 여러분들 삼백오십사 점 칠이 언-, 언제입니까? 삼백오십사 점 칠. 오. 이번 파동 그 오월 삼십일 삼성전자 칠만 오천육백 원입니다. 삼성전자 칠만 오천육백 원짜리가 삼백오십사 점 칠입니다. 그래서 삼백사까지 십사 퍼센트. 그럼 여기에 딱 반이 어디예요? 삼백삼십. 제가 구월물 일 차 목표를 여기 잡아드린다고 그랬죠. 삼백삼십. 그럼 삼백삼십 전에 먼저 이십오 퍼센트 숙제가 있잖아요. 그게 삼백십칠입니다. 이거는 내일이면, 아까 내일이 한다. 다음 주면 갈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다음, 다음 맥점 삼백이십일 점 칠. 요게 이제 이때입니다. 아주 나스닥, 그러니까 갈 자리에서 십 포인트 짱돌 보낸 날. 이거 의도적으로 죽인 날입니다. 우리 뒤통수 당한 날. 한 번, 두 번. 이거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 느낌을 잡는 거예요. 요 삼백이십일 점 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중심이 삼백십삼입니다. 딱 보세요. 이것 뚫으면 이거 에너지 보통 아니죠. 그리고 칠십오 퍼센트가 삼백십칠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백십삼에서 삼백십이에서 지지해주고 오늘 무려 삼백십오를 구경하면, 그러니까 십 포인트짜리 봤잖아요. 그 십 포인트 상승을 또 한번 보여줘야 돼요. 그게 언제 나온, 오늘인지 다음 주에 나온 삼성전자 삼천 원만 올리면 돼요. 얘네들이 그렇게 작동하는지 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아침에 약속대로 위클리 콜, 더블, 따따블 뭐 언제 어디까지 가는지 이제 삼백, 이제 삼백십삼을 넘어요. 그러면 삼백십이 점 오를 데드를 자꾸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땡기는지는 바스켓 매매 갖고 두 시까지 또 보세요. 오늘 최대폭은, 최대폭은 얼마? 삼백십칠은 불가능하고 최대폭은 삼백십오 정도 봅니다. 그래서 요렇게 시장한테 물어보면서 그동안 죽였던 얘네들이 포지션으로 상방으로 그동안 누적으로 수익 놨단 말입니다. 그래서 계속, 어, 뭐 삼백십삼 찍었네요. 근데 이제, 어, 큰 게임은 안 나와요. 오늘 금요일인데다가 이미, 이미 옆에 붙은 숫자들 보세요. 옆에 붙은 위클리 옵션 옆에 붙은 숫자, 이게 잔존일수 칠 일 남았어요. 그러면 얘는 오늘 첫 거래 시작하는 날 더블 이상 백사십, 오십 퍼센트를 줬거든요. 그러니까 삼백이십 콜은 데드 당연히 영 점 칠공 잡아야죠. 영 점 칠공 깨면 끊어요. 그리고 영 점 오나 육 거면 다시 사요. 근데 영 점 칠공 깼는데 영 점 육이육삼 밖에 안 오고 다시 영 점 칠공을 돌파해요. 그럼 다시 따라 붙고요. 매매가 다섯 번 돼도 그렇게 하세요. 그리고 얘가 영 점 구나 일 점 영 가요. 또 챙겨야죠. 그래서 오늘 최대 목표는 삼백십오 정도 봅니다. 근데 그거는, 어, 삼백십오 가려면요, 제가 예측해 드릴게요. 오늘 삼백십오가 나오려고 그러면 무조건 삼성전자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 그리고 매매 주체별 여기서 합쳐서, 합쳐서요, 조가 찍어야 돼요. 일 조 이상 찍어야 돼요. 지금 선물만 오천억 찍잖아요. 그러면 장 끝날 때까지 현물에서 뭐 오천억이 들어오든지, 비차익 아니면 이래도 돼요. 현물 이, 삼천억, 비차익이 프로그램에서 비차익이 한 삼천억. 그래서 합해서 일 조 찍으면 돼요. 그거는 뭐 시간 단위로 삼십 분씩 그려가면서 어 일 조 찍을 것 같네. 그러면 뭐 삼백십오 구경하는 거고, 얘가 줄어요. 그러면 오늘 고점 찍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계속 양날개를 펴야 돼요. 이 자리는. 그래서 양날개 양박으로 하셔야 됩니다. 콜은 삼백이십은 영 점 칠공 데드 잡고, 그 다음에 삼백짜리 얘도 영 점 칠공. 근데 무기가 장착되어 있지 않아요. 양손도 안 되고 뭐 이거 나 왔다 갔다 잘 못해요. 그럼 콜만 하세요. 한 방향만. 영 점 칠공 깨면 끝났다가 다시 샀다가. 그리고 오늘 수익 난 거는 저 외가격으로 복권 매매 보내세요. 한 삼백이십이 점 오, 영 점 삼구죠. 요거 한 오십만 원 정도. 삼백이십오는 뭐, 뭐, 둘 다 백오십, 오십씩 해서 다음 주에 이 복권이 당첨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은 종목은 우리 이제 얼마나 대반등 속도가 빠르나, 뭐 건설주가 됐던, 요거는 오후장에 그 사등분 법칙으로 디비하이텍부터 시작해서 건설주 뭐 등등등등을 사등분 법칙으로 그려갖고 하락폭의 중심을 언제 얼마의 속도로 돌파하나, 그거는 두 시에 브리핑을 해드릴 테니까 어, 그 감각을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고 지금 질문하시는 거는 어 그러니까 지수는 이제 바닥은 찍은 것 같은데 이천오백이 저항 같고요. 어떤 섹터, 그러니까 지수 상관없이 어떤 섹터를 집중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 한전기술, 디비하이텍, 옛날이면 지금 질문하신 분은 제가 그 질문하는 거 보면 알거든요. 성격이나 스타일이나. 그래서 오죽하면 제가 한국전력, 한국전력, 케이티 지금 상단가 생각하지 말고 가스 세 개만 다 이동하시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안 돼요. 이제는 안 됩니다. 이제는 한국전력만 가능한데 오죽하면 한국전력도 우리가 어저께는 이십 퍼센트 팔으라고 그랬습니다. 아, 오십 퍼센트. 그래서 디비하이텍이나 한전기술. 왜냐하면 이 장이 시월이나 십이월 되면 어, 한국전력 가봤자 이만 오천이나 삼만 원일 겁니까? 방어용이지. 근데 그 시점에 만약에 삼성전자가 육만 오천이나 칠만 원 가면 디비하이텍은 또 칠만 오천 원 구경할 거고 한전기술은 또 구만 원 구경할 것 같아서 그렇게 또 탄력성으로 집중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수 요번에 바닥 찍었습니까? 터닝했습니까? 아무 쓸데없는 질문입니다. 어떤 걸 집중할까예요. 어떤 걸로? 원전, 이티에프 만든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정부가 추진하는 거, 이 방향성에만 포트를 집중하는 그 노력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일단 상단 이 위클리 옵션 이 에너지 보고 벌써 백오십 퍼센트짜리 나왔으면 이게 계단식으로 가지, 계단식으로 하지 그냥 올려놓고 빼고 올려놓고 빼고. 그러니까 다들 인식이 바닥이 이제 들어와갖고 이제 상승이 될게요. 상승이네요. 삼성전자 아까 얘기한 제가 그러니까 인식이 어디서 변하나, 그냥 삼성전자 갖고 보세요. 그거를 아까 중심 돌파할 때요.
중심 돌파할 때요. 칠만 오천육백 원과 칠만 오천육백 원과 오만 육천팔백 원의 이 중심 가격이요. 이거를 얼마의 속도로 구월 달에 돌파하는지 칠월 달 내로 바로 돌파하는지 얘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면 삼성전자가 저점에서 십칠 퍼센트짜리, 그러면 이때야 다 인식이 바뀔 겁니다. 이때 시각들이 다 바뀔 거예요. 대세상승이라고. 요거 언제 얼마에 어느 타이밍에 주나 보자고요. 그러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육만 이십오 퍼센트 능선이 저항이 여기부터 먼저 판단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다음 주에 바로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육만 오천 원은 금년 말일 수도 있다고요. 여기가 이십오 퍼센트 능선은 일주일 만에 가능한데 이 육만 오천 원은 다른 모양입니다. 여기서는 천 원 단위당 층층이 대기성 매물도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 어떤 에너지가 나오나 한번 보죠. 예, 점심식사 나 하시고요. 오후장에는 각 주도주 종목들 그 사 등분 해갖고 이십오 퍼센트 능선 중심값 인지하는 그 훈련을 해보겠습니다. 점심식사 잘하시고 오후에 뵙죠.